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성경 공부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두 번째 어, 큰 챕터 두 번째 이제 마지막 마지막 네 번째 시간 챕터 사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어떠한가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잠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의 사랑을 혹시 여러분 의심해 본 적이 어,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두 번째, 예수님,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실 때 바로 예수님에게 문을 여, 열어드리는 사람인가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질문에 우리가 답을 해볼 텐데, 두 번째 질문에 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어, 구하, 구하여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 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문을 두드렸을 때 우리에게 우리는 문을 열어주는 사람인가 아니면 문을 잠그고 있는 사람인가? 우리에게 구하고 찾고 여, 두드릴 때 문이 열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어, 말씀 속으로 한번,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샌프란시스코에 유명한 다리가 있죠. 어, 금문교라고 하죠. 많은, 많은 사람들이 티비에도 나오고 뭐 세계 어, 뭐 길을 안내해주는 사람들, road, road map을 짜는 사람들에서 미국에서 샌프란시스코 하면은 굉장히 유명한 다리, 어, 금문교가 있습니다. 이 높은 다리를 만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바다에 떨어져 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고를 막기 위해 다리 밑에 안전망을 설치했더니 어, 그 사고뿐만 아니라 어, 다리에서 떨어지는 사람들 수도 엄청나게 줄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서가 꼭, 어, 어, 용서가 꼭 이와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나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 있음을 알면 오히려 죄를 멀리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나서 우리가 나쁜 짓을 더 많이 지, 어, 저지르고 있는지 아니면 덜 지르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어, 뭐 모태신앙도 있을 거고 중간에 예수님을 믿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다른 뭐 선생님이나 친구들에 의해서 전도받아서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다면, 내가 예수님을 믿-, 믿는다라고 고백하면서 나는 어떤 죄를 더 많이 지-, 죄를 짓고 사는지, 아니면 예수님 때문에 아 내가 참고 조금 더 덜 죄를 짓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 여기다 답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오늘 너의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와 나는 뗄 수 없는 관계다라고 이야기하고, 힘을 잃고 소망을 잃었을 때도 너와 나는 절대로 무관할 수 없음을 기억하라라는 뜻으로 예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족식을 하는 모습이에요. 발을 씻어 씻겨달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그러죠. 예수님 앞에 예수님 나 몸도 씻겨주세요 이렇게 목욕시켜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 말하는 부분이 뭐냐면 세례로 세례 받을 때 우리의 몸을 다시 한 번 더 깨끗하게, 나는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목욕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목욕한 다음에는 잘 씻지 못하는 부분, 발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끝까지 너를 사랑할 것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비교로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발을 씻겨준다라고 얘기하면 유대, 유대인, 유대인의 풍습에 따르면 어, 신발을 우리처럼 이런 신발을 신는 것이 아니라 어, 쉽게 말하면은 조리 같은 거를 신는 시-, 신발을 신어요. 그러면은 땅이 어떤 땅이에요? 황무지고 사막이고 모래, 모래로 굉장히 많이 이제 발에 먼지가 가장 많이 쌓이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집에 가면 하인들이 가장 먼저 해주는 게 발 씻음을 내줘요. 그래서 발을 씻고 들어오라고 얘기를 하죠. 그것처럼 얘기하죠. 그리고 발을 씻겨줄 때 누가 씻겨줘요? 하인이 씻겨줘요. 손님, 소-, 손님이 왔을 때 손님이 발을 씻겨주는 게 아니에요. 하인이 발을 몸을 낮추고 그 사람의 발을 깨끗하게 씻겨주는 그런 모습을 보는 거죠. 그러면은 손님이 아, 발을 씻겨줄 때 아, 내 발을 깨끗하게 먼지 묻은 이 발을 내가 깨끗하게 씻겨주는구나. 그리고 자기 몸을 낮춰서 그를 씻겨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제, 예수님이 제자의 발을 씻겨줄 때 몸을 낮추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나는 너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니까 내가 끝까지 너를 사랑하겠다. 약속의 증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 우리가 세족식 많이 할 때 많은 감격들이 있어요. 왜? 내, 나를 위해서, 하찮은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몸을 굽히고 그 사람의 발을 씻어준다라는 거예요. 어, 타인이 하던 일들을 그 사람이 나를 대신 나를 위해서 해준다라는 그런 의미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세족식을 하면 많은 감격들이 있게 되죠. 그래서 친구들 세족식 하면 아 그냥 뭐 세족식 하는 거구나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나를 몸을 나를 위해서 나의 몸을 낮춰서 나의 발을 씻겨주는구나라고 얘기하면 좀 더 감격적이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몸을 낮추시고 나의 발을 씻겨주신다라고 의미로 받아들이면 정말 큰 감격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배우게 되는 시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사랑하셨다는 것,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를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알려주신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용서하셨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을 때는 모든 것을 다 나를 위해서 다 쏟으셨다는 거예요. 모든 에너지와 모든 힘을 다 쏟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어 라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왜, 왜 얘기하냐면 나, 나 안 믿을래, 예수님 안 믿을래, 교회 안 다닐래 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끝까지 사랑하는 예수님 끝까지 제대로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나 교회 뭐 다녀도 뭐 그렇게 뭐 감격도 없고 뭐 재미도 없고 뭐 감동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한데 성경을 알고 제대로 알다 예수님을 알다 보면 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모든 거를 다 쏟으셨구나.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는데 나, 내가 나를 포기하다 보니까 예수님과 멀어졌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날이 가까워지, 가까워져서 제자들을 돌아봅니다. 예수님 곧, 어, 부인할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한 마음을 이들을 끝까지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할 제자들을 위해 세족식을 준비했습니다. 종들이 주인의 발을 씻겨주는 것처럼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싶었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 충격적인 일이었던 것이죠. 제자들은 너무나 당황한 듯 선뜻 발을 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야기하죠. 자신이 곧 배신할 제자들, 제자들에게도 어, 발을 달라고 하셨고 제자들의 어, 발을 예수님께 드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닦으시면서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눈은 눈시울은 어, 붉어졌고 눈물이 가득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함께 성경을 찾아가며 빈칸을 한번 채워봅시다. 이번 주도 친구들 어, 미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 우리를 사랑의 땡땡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 받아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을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땡땡땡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디 있냐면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이에요. 자, 친구들 여기서 답을 써서 찍어서 인증샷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주일날 낮 열두 시까지 친구들 보내주는 친구, 친구들에게 소정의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요즘에 목사님 또 요즘 어, 자주 비슷한 것들을 보내주니까 좀 새로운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어, 이번에는 먹는 걸 말고 다른 것을 한번 선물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배를 끝까지 잘 드리고 친구들이 이거를 봐야 성경 공부까지 해야 답을 알겠죠? 자, 어, 이번에 또 새로운 것을 찾아서 예, 예수님의 사랑으로 목사님이 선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먹는 거 말고 친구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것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삼십구 절 거기 어, 영상에 어, 띄워줄 거예요. 준혁 쌤이 같이 띄워줄 테니까 띄워주고 거기서 친구들 보고 답을 써서 메모장에 써서 찍어서 목사님한테 인증샷을 날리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두 시가 넘으면 어떻게 되죠? 문이 닫힌다. 네, close 됩니다. 열두 시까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와 영원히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분명히 믿어지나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힘을 얻은 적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에 어, 있었던 실제 간증을 통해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한번 깨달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인데요. 어, 어떤 분이 어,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간증으로 써, 써 놓았던 이야기들을 목사님이 어, 잠시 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형제는 자신의 기도가 진심이었던 적이 별로 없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했지만 그 뒤에 내 욕심이 가득이었고 어떤 목적을 위해 기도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기도가 정말 주님을 사랑했던 진심의 고백이 아니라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되자 자신에 대한 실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늘 예수님을 이렇게 대하는구나 라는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 너의 기도가 그랬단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한다. 나는 너에게 한 번도 진심이 아니었음이, 진심이 아닌 적이 한 번도 없었고 그 마음으로 기대해 본 적이 없었다. 나는 너에게 단 한순간도 진심이 아닌 마음으로 대한 적이 없었단다. 그 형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펑펑 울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완벽한 사랑과 용서를 준비하시고 나를 기다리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어, 간증했던 한 형제의 고백을 오늘 목사님이 전하게 됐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한번 어, 하나의 깨달음을 통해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 어느 것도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놀라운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죄 앞에서 예수님이 용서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것은 사탄이 주는 마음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들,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안타까워하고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끝까지 사랑할게 라고 이야기하면서 끝까지 사랑하시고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을 나 대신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 우리가 할 것은 예수님의, 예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언제나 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열 때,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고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언제나 그 마음의 문만 열면 돼요. 그러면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의 마음을 못 열고 여러분들의 기도나 여러분의 환경들이 여러분들이 어렵게 한다라고 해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예수님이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려고 해도 다가갈 수 없고 문을 열려고 해도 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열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 송정교회 모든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끝이에요. 다음 주에 봐요.